가짜 글들이 있어요. 그래서 저런 게 한 번씩 올라오면 꼭 체크를 해봐야 되는데 어쨌든 저거는 뭐 가짜는 아닌 것 같아요.
예. 예.
현수막 자체는. 그런데 기사는 없네요.
네.
기사는 없는데 장소 필관광 하우스 펜션, 저게 허름한 데가 아니라 굉장히 좋은 것 같고, 아까 가격을 봤더니 뭐 하루에 19만 원 정도면 그렇게 뭐 아주 고급형은 아닙니다. 그러나 분명한 것은 저기 공산당 한가족 하계 수련회 몇 명이 모였는지는 알 수가 없고 누가 주최했는지도 대개의 프랭카드 같은 데는 앞에 일시 장소 누가 주최한다는 건 나오거든요.
주최. 예, 맞습니다. 예, 예.
그것마저 떳떳하지 않은데 어쨌든 이 땅의 자유 대한민국에서 공산당 하계 수련회 한다는 자체가 떳떳하지 못한 정도가 아니라 저건 범법행위죠.
음. 맞습니다.
예. 저건 아마 그 가짜 뉴스는 아닌 것 같고 저 사진상으로 볼 때는 사실인 것 같은데 저건 반드시 찾아내서 주최한 사람들에 대해서는 저거는 처벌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.
예, 예. 예. 맞습니다. 홍동영 목사님, 이거 좀 어떻게 보셨습니까?
<laughs>
정말 이게 참.
어떻게 생각하시긴 뭐 기가 막히지 뭐.
그리 막 가는 거지, 막 가는 거. 지금 아까 대한민국 무너졌다 가는 게 무너질 정도가 아니고 완전 끝장난 거예요, 지금.
어.
그렇게 우리가 그토록 증오하던 어릴 때 반공교육을 받을 때는 그야말로 이승복 어린이가 뭐 공산당이 싫어하다가 울진 삼척 무장공비한테 비참하게 돌로 맞아 죽은 그런 사건이 있을 정도로 공산당 하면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은 그야말로 본능적인 거부 반응을 일으키는데 이제는 어찌된 영문이지 저런 걸 갖다가 이렇게 현수막을 걸어놓고 제1회 대한민국 공산당 한가족 하계 수련회 미쳐 돌아가는 대한민국의 현주소를 적나라하게 보여줍니다. 지금 뭐 자유마을 회원이 찍어 올렸다 하니까 이거는 뭐 현실적으로 있는 것을 올렸으니까 우리는 누가 주최했고 누가 어떤 사람이 그런지 모르지만은 이것은 반드시 배후를 조사해가지고 이렇게 처리를 해야 대한민국 기강이 바로 섭니다. 이제는 정말 우리 대한민국 이 광화문 광장에서 무슨 뭐 체제 대전환 사회주의만이 답이다 이런 식으로 이 광란의 도가니를 몰아갔는데 이제는 아예 사회주의 더 나가서 가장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거북하게 생각하는 공산당이란 용어를 지금 할 만큼 우리가 뭐 좌파다 진보다 무슨 사회주의다 이런 말은 상당히 많이 했지만은 공산당이라고 노골적으로 하면서 저런 식으로 하는 것은 아마 사상 초유의 일인 줄 압니다. 저것이 상징하는 바는 아, 대한민국은 이제 갈 때까지 갔구나, 끝장이 났구나. 더 이상 어떻게 이것을 보면서도 아직까지 이렇게 지도자급이 있는 사람들이 무사안일하게 이 전국을 바라보고 있다면은 바로 당신 때문에 대한민국은 무너지고 척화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와 있다, 이렇게 판단됩니다.